짜잔! 앨리스 토끼랍니다. 걸을 때마다 꼬리가 움직인다고 하는데 어때요? 저는 잘 안 보여요. 제 머리에 있는 당근 진짜로 먹어도 되는 걸까요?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돼요? 토끼씨가 너무 좋아요. 토끼씨를 보면 얼굴이 빨개지는 것 같아요. 오, 저는 토끼씨한테 드릴 게 없는데. 아, 당근이라도 드릴까요? 토끼씨 최고! 지금 너무너무 행복해요. 토끼씨를 보고 있으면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게 느껴져요. 와! 여왕님한테 가서 자랑할래요. 토끼씨 최고! 와! 여왕님한테 가서 자랑할래요. 토끼씨가 너무 좋아요. 오, 저는 토끼씨한테 드릴 게 없는데. 오, 저는 토끼씨한테 드릴 게 없는데. 토끼씨를 보고 있으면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게 느껴져요. 앨리스 토끼와 토끼씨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. 이 옷 너무 좋아요. 토끼씨가 주신 옷이라 더 좋아요. 앨리스 토끼와 토끼씨는 전 여기가 너무 좋아요. 왜냐고요? 당연히 토끼씨가 있으니까요.